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열왕기상 파노라마 13장입니다. 반드시 이룰 여호와의 말씀. 13장은 무명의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로 보냄을 받아 금송아지 우상의 단에 분향하는 여로보암에게 심판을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중심점은 16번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람과 13번 등장하는 여호와의 말씀에 있습니다. 베델의 보냄을 받아 여호와의 말씀을 대언하고 돌아가던 하나님의 사람이 사자에게 물려 죽임을 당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26절. 이를 통해서 드러내시려는 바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사람이 사마리아 산당을 향하여 예언한 여호와의 말씀은 반드시 이룰 것이라는 32절 여호와의 말씀에 대한 진실성입니다. 이 점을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통해서 입증을 했던 것입니다. 본문은 말씀을 맡은 설교자들에게는 두렵기 비할 데가 없는 경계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를 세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10절 여호와의 말씀을 예언함. 둘째 단원 11절에서 19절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 셋째 단원 20절에서 34절 말씀의 권위를 죽음으로 유지시킴. 첫째 단원 1절에서 10절 여호와의 말씀을 예언함. 13장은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고 시작이 됩니다. 1절. 본문은 12장이라는 배경에서 바라보아야만 하는데 다윗에게 세워지신 언약을 배신한 북왕국의 여로보암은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 하나는 단에 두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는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섬기라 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주셔서 그곳 베델로 파송을 하셨는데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고 있는 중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너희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너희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너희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2절 고 예언을 합니다. 이는 약 300년 후에 성취될 예언이었는데 실로 두려운 심판의 경고였던 것입니다. 열왕기하 23장 16절을 보면 말씀하신 대로 요시야라는 왕이 나타나 신앙 개혁을 할 때 금송아지에게 경배하던 자들의 묘실에서 해골을 취하여 단 위에 불사름으로 말씀하신 대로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그 징조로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자 3절 여로보암 왕이 손을 펴서 하나님의 사람을 잡으려고 하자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게 되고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졌다 합니다. 5절.
그러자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청컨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여 전과 같이 되니라 합니다. 6절. 여로보암은 너에게 예물을 주리라 고 그를 집으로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8절 9절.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리라 합니다. 10절. 이렇게 명하신 의도가 무엇인가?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어 놓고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의 신이라 하는 12장 28절 반역한 그들과 먹고 마시는 교제를 원치 아니하셨기 때문입니다. 참고 시편 141편 4절. 성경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고린도전서 5장 11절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을 듣는 여로보암의 마음은 어땠을 것인가? 그런데 33절에서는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고 말씀합니다. 33절 34절. 둘째 단원 11절에서 19절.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 베델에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합니다. 11절. 문제는 이때부터 벌어지는데 이 말을 들은 <clears throat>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을 쫓아가서 자기 집으로 초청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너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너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하고 16절 17절 말해줍니다. 그러자 늙은 선지자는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너의 집으로 데리고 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합니다. 18절. 왜 속였을까요? 여로보암 왕을 두려워 아니하고 담대히 여호와의 말씀을 전한 것이 존경스럽기 때문이었을까요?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람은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합니다. 19절. 셋째 단원 20절에서 34절. 말씀의 권위를 죽음으로 유지시킴. 그들이 상 앞에서 앉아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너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너의 시체가 너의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20절에서 22절, 즉 죽되 횡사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닌가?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사람은 돌아가는 길에 사자에게 물려 죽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듣게 된 늙은 선지자는 말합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26절. 이제 생각해 보아야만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찌하여 사랑하시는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을 죽음에 내어주셨는가 하는 점입니다. 책임을 물으신다면 그를 속여서 떡과 물을 먹고 마시게 한 늙은 선지자에게 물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닙니다. 이 사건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하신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시다는 공의와 결부가 되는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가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는데 이 말씀의 권위를 철회하실 수가 없으셔서 자기 아들을 대속물로 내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은 늙은 선지자의 잘못이요 그가 벌을 받아야 마땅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람이 죽게 되었다는 점을 애석하게 여깁니다만 베델의 보냄을 받은 것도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대언한 사람은 늙은 선지자가 아니라 그 장본인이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점입니다. 반역한 도성에 여호와의 엄중한 심판을 예언하는 사명을 맡은 하나님의 사람 자신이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도 무사하다면 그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의 권위는 어찌 세워질 수가 있으며 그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을 누가 믿을 것입니까? 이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위해서 묵과하실 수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되 자기 아들을 대속제물로 내어주시고야 용서하실 수밖에 없으셨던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을 생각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이를 증언하는 장면이 본문에는 나타나 있는데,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바 되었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도 아니하였고 나귀를 찢지도 아니하였더라는 28절 말씀이 이를 말해줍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의 죽음이 사자의 본능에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베델에 거주하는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을 속인 것은 악의가 있었던 것으로 여겨지지 아니합니다. 오라 나의 형제여 하며 슬피 우니라 한 것이 그렇고 30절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31절 라고 한 점으로 보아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변명의 여지가 없이 분명한 것은 늙기까지 하나님을 섬긴 선지자이면서도 그 자신도 여호와의 말씀을 믿지를 않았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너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셨다는 말을 듣고도 그를 초청하여 먹고 마시겠다는 것은 설마 죽으려고 하는 말씀에 대한 불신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한 그가 베델에 거주하면서도 여로보암의 만행을 관망하고 있었던 점과 여로보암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쓰임을 받지 못했다는 점 등으로 미뤄볼 때 더욱 그러합니다. 늙은 선지자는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사람이 죽는 것을 목격하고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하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늙은 선지자 자신이 그제야 하나님의 말씀의 진실성을 믿게 되었다는 자신을 일깨우는 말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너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너의 죄를 너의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십니다. 시편 50편 21절. 늙은 선지자에 대한 문책은 심판날에 있게 될 것이다만 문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여러분, 삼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지금 심정은 어떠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갈라디아서 6장 7절. 자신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대로 살기를 열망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고 해도 사자에게 물려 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하신 야고보서 3장 1절 심판의 날에 무사치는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의 진실성을 믿은 하나님의 사람, 이것이 나의 묘비명이 되게 하십시다. 아멘.